네, 안녕하세요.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. 혹시나 배 차량 도선할 때 자, 휠을 결박합니다. 그래서 휠에 기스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휠에 기스가 나서 제 휠 기스 안 나게 하는 방법을 구상을 했습니다. 지금 제주도 왔고요. 그래서 휠 안 나게 하는 방법은 모든 이 휠 구멍 사이 휠 대에다가 자, 검정 테이프입니다. 검정 테이프 쉽죠? 검정 테이프로 이렇게 다 발라주십시오. 검정 테이프로, 자, 이렇게 검정 테이프로, 네, 검정 테이프로 이렇게 똘똘똘 말아가지고 휠을 보호해주면 됩니다. 이 휠대로 지금 이 부분에다가 그 결박을 하거든요. 그럼 이렇게 결박할 수도 있고 이렇게 결박할 수도 있고, 이건 작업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검정 테이프로만 이렇게 똘똘똘 말아가지고 휠을 보호해 주기만 해도 두 번 정도 두 겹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휠 기스는 안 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